여러분은 지금 어떤 거리를 걷고 있나요? 지금 여러분의 눈에는 넓은 거리, 수많은 간판들, 그리고 거리를 걷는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는 않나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도시의 중심부로 향할 때 발걸음을 돌려 주변부로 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골목이라고 부르는 곳. 우리는 오늘 이 좁은 골목에서 커다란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다시 만난 거라 그 골목길 어귀에서 지난 여름 그날처럼 나는 또다시 설레이고.
경복궁역 2번 출구에서 나와 쭉 걷다 보면 여러 골목들이 보입니다. 길을 따라 쭉 들어가면 정갈한 한옥과 작은 건물이 모여있는 서촌 마을을 볼 수 있습니다. 북촌과는 달리 서촌의 거리는 한옥과 현대식 건물이 혼재된 조금은 느리게 돌아가는 동네입니다. 소소하고 개성 있는 가게들이 많죠. 그 중에서도 눈을 사로잡는 곳은 바로 서울 커피상회란 한 카페. 고풍스러운 색감과 앤티크한 가구들, 예스러운 분위기가 묻어나는 내부는 서촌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사장님은 어쩌다 이곳에 가게를 차리게 된 걸까요?
저희는 서울 커피상인데 이제 서울의 이제 서정적인 모습을 담아서 구옥만 개조를 해서 계속 이제 운영하고 있고, 여기 서촌 본토로 해서 연남점 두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100년 된 한옥 구조로 해서 이제 좀 서정적인 커피를 담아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연남동은 40, 50년 된 그 기찻길 옆에 그 서정적인 모습을 담아서 운영하고 있고, 정확하게는 2016년 12월 달에 그 오픈을 했고요.
네.
어디 가든 간에 다 담아낼 수 없는 정서를 갖고 있는 곳이라 해서 사람 사는 동네 같아서 좋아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아,
네. 제일 힘든 거는 그거죠. 뭐 공사를 하면서 맨 처음에 이제 민원이 빗발치는 거.
아,
왜냐면은 조용한 동네이기를 바라는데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주된 원인이 저 같은 카페하는 사람인데, 그 정서를 맨 처음에 안정화시키기까지 많이 힘들어요.
주민의 반대가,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민원. 좋은 점은 뭐랄까? 지금 좀 전에 소개했을 때 설명했었던 그 서촌의 정서를 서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는 장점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서 그거를 조금 더 여기 본토로 해서 더 알리려고 하고, 그 시인 윤동주, 이상 그분들이 다 터를 잡아서 묵었던 좀 그런 시적인 도시가 좋아서 일단 장점이라.
찾아오기 편하지도 쉽지도 않은 골목이지만 알리고 싶은 서촌의 정서를 위해 그리고 손님들을 위해 사장님은 오늘도 커피를 내리십니다. 서울 커피 상회를 나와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기자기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상점이 하나 보입니다. 친구 따라 서촌에 온 나비젤리라는 작은 상점입니다. 핑크빛으로 수놓아져 있는 이 아름다운 가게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아기자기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어른들을 위한 그림 동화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패브릭 제품을 만들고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어서 파는 가게고요. 그리고 그림책도 겸해서 팔고 있어요.
손수 만든 팔찌, 목걸이, 그림책들. 우리는 이런 골목길에서 공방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여쭤보았습니다.
좋은 점이라면 동네가 서울 시내에 있는 다른 가게와 다르게 약간 느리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제 저처럼 직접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은 약간 이제 저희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만드는 시간이라던가 이런 게 필요한데 그 시간이 보유가 된다는 점에서 이 동네가 좀 좋고요. 이 동네 분들이 동네 생김새랑 닮아서 약간 자연적인 거 좋아하시고 또 거칠애가 많은 걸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랑 좀 맞고요. 싫은 점이라면 별로 없는데 싫은 점은 사람이 없을 땐 너무 없어요. 그 정도?
이곳은 찾아오는 모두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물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오늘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을지로 3가역 3번 출구에서 나와 왼쪽 거리를 따라 들어가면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포차골목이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만선호프라는 간판.
만선호프인데요. 만선호프인데 여기가 지금 저희가 오픈한 지가 38년 됐고 38년 동안 계속 지금 내려오면서 만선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1호점, 2호점, 3호점, 4호점까지 생겨가지고 이 골목에는 다 만선호프가 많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만선호프에서. 여기는 뭐 좋고 나쁜 걸 떠나가지고 낮에는 공구상가에서 보통 6시까지 밖에다 이제 물건을 내놓고 골목이니까 그 공구상가가 문을 닫으면 저희가 이제 또 아무도 없는 상태니까는 편안하게 특이한 그런 장사를 하고 있어요.
골목이 의미다기보다는 여기는 워낙에 낙후됐기 때문에 저희가 노가리 골목이 형성돼가지고 이제 많이 그 형성화가 됐고 또 많이 살아있고, 여기는 또 서울시에서도 골목이 너무나 많이, 노가리 골목이 좀 알려지다 보니까 100년 유산으로, 100년 미래 유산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저희가 지금 영업을 다 잘 하고 있어요.
만선호프가 이 골목을 지키고 있기에 사람들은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에도 좁지만 정이 넘치는 이 골목에 모일 것입니다. 을지로에서 벗어나 조금만 더 올라가면 종로의 먹거리 골목이 있습니다. 허름한 외관을 하고 있지만 오랜 시간 동안 자리를 지킨 만큼 찾는 사람들이 많은 숨은 맛집들이 모여있다고 합니다. 코를 자극하는 구수한 냄새를 따라 도착한 골목 어귀의 한 식당, 종로설렁탕이라는 커다란 간판이 눈에 띕니다. 늦은 시간임에도 꽤나 많은 사람들이 모인 탓에 주방은 분주합니다. 우리는 이곳의 사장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종로 5가 골목에 12년 전부터 정착하여 자리를 지키고 계셨다는 백지인 사장님. 자정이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도 사장님은 손님들을 맞이하느라 바쁩니다.
특별하게 나쁜 점은 뭐라고 설명하기가 그러네요. <laughs> 저기 임대료가 비싸서 종로라. 예.
처음에는 지금보다 작은 건물에서 시작했다가 차차 가게를 넓혀왔다고 합니다.
그렇죠. 손님들, 우리 집 단골 손님이 많으니까. 예, 단골이 많으니까 항상 기다리고 있는 마음으로. 그리고 또 점심 때랑은 이 종로 3가에 나이 드신 어른들이 많아요. 그래서 식사도 딴 데보다는 맛있고 좀 싸게 한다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골목에서는 오늘도 하루의 고단과 행복을 담은 이야기들이 피어오릅니다. 어스름한 저녁, 좁은 골목으로 모이는 사람들, 화려한 불빛으로 번쩍이지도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지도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이야기를 가지고 거리로 모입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삶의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위로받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골목의 한 구석에서 새로운 삶의 영역을 만들어 나갑니다. 또 누군가는 골목을 사랑하며 이곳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는 서로의 경험에 공감하여 감정을 공유합니다. 오늘도 서울의 골목은 우리의 이야기로 가득 찹니다.
이제서야 나를 떠나가네. 간절했던 마음.